안녕하십니까. 건국대학교 이비인후과의 조재훈입니다. 오늘은 다소 생소한 개념일 텐데요. 뇌 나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Brain age, 즉 뇌 나이란 동일한 나이여도 뇌 기능의 구조, 기능은 달라서 생물학적인 뇌 나이 개념이 필요하다고 해서 탄생한 개념입니다. 즉 우리 혈관 나이라는 것도 있잖아요. 혈관을 봐서 기, 기존의 생물학적 나이는 오십이지만 어떤 분들은 혈관 나이 많이 막혀서 혈관 나이가 육십, 칠십이신 분들도 있고, 또 실제 나이는 육십, 칠십이지만 혈관이 깨끗한 경우에 혈관 나이는 사십, 오십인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러한 개념과 비슷하게 어떤 그 생물학적 나이보다는 뇌의 기능과 구조를 반영하는 어떤 나이 개념이 필요하다고 해서 탄생을 한 겁니다. 이거의 특징은 이제 뇌파 패턴을 바탕으로 해서 탄생을 한 거고요. 뇌파 패턴을 바탕으로 기계학습 모델이 어떤 이 이이지는 평균적으로 몇 살의 뇌인가를 예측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사람들의 다양한 연령대의 그 뇌파를 학습한 모델이 어떤 사람의 특정 뇌파 패턴을 보고, 아, 이 사람은 평균적으로 몇 살의 뇌, 그 뇌파 패턴을 보인다라고 예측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그 이이지 기반의 brain age는 엠알아이 기반의 brain age, 과거에도 엠알아이를 기반으로 해서 그 사람의 뇌 나이를 측정하고자 하는 시도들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건 어떤 형태학적인 특징이잖아요. 이런 형태학적 기반의 엠알아이 기반 brain age보다는 어떤 기능적 요소를 반영하는 이이지 기반의 brain age가 보다 더 잘 반영한다, 실제적인 뇌 그 기능을 잘 반영한다라고 하는 특성이 있습니다. 실제 그 나이에 따른 뇌파의 특징은 잘 알려져 있는데요. 그 아이들과 이제 성인은 굉장히 다른, 특히 아이들이 자라면서는 굉장히 급격한 이제 그 뇌파 변화를 보이고요. 또 성인이 되고 나면 일단 뇌파가 안정이 되는데요. 그 이후에도 이제 서서히 나이가 들면서 노인이 되면서 이제 우리가 알려져 있는 뇌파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알파파의 속도가 저하가 되고요. 원래는 팔 헤르츠 정도 되는데 이게 칠 헤르츠 이하로 감소하기도 하고요. 세타나 델타파가 증가를 하고 이제 수면 구조의 변화도 생깁니다. 그래서 엔쓰리 서만, 서파 수면이 많이 감소를 하고 또 렘 latency가 증가하고 이러한 특징이 잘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특징이 알려져 있지만 요번에 이제 대규모 그 딥러닝 스터디를 해보면서 딥러닝 연구를 하면서 우리가 알고 있는 특징 외에도 굉장히 다양한 특징이 있었고 그 특징들을 반영해서 이제 뇌 나이, brain age 측정이 가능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brain age index라는 건 뭐냐 하면은 그 실제 이이지에서 예측된 뇌 나이와 실제 나이 차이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실제 측정한 뇌 나이와 내 실제 나이를 빼보는 거죠. 그래서 내 뇌 나이는 실제로는 칠십인데 나의 실제 나이는 그 오십이면 양수 플러스 이십이 되는 겁니다. 칠십 마이너스 이십. 양수가 됐을 때는 나는 내 생물학적인 나이보다 내 뇌는 많이 늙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음수로 나온 경우 뇌 나이를 측정해 봤더니 오십인데 실제 나이는 이분이 칠십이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십이 나오잖아요. 음수가 나왔을 때는 이분은 실제 나이보다 뇌가 훨씬 젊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이지 특성을 머신 러닝 모델로 정량화한 digital vital sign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brain age index의 계산 과정은 좀 복잡한데요. 그리고 연구마다 틀립니다. 그래서 이 대규모의 PSG 데이터나 또 EEG 데이터를 확보를 해서요. 뭐 한두 개, 뭐 열 개, 스무 개 이런 단위는 아니고 수천에서 수만 명의 그 피에스지나 EEG 데이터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나의 연구기관에서 이루기는 힘들고요. 다양한 연구기관, 연구들의 그 데이터를 모아가지고 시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이이지에서 엔원, 엔투, 엔쓰리 렘 단계별 어떤 특징을 추출을 합니다. 그래서 power spectrum, 또 뭐 band ratio 이런 어떤 물리적 특성을 추출을 하고요. 또 spindle 밀도나 주파수, 또 slow oscillation spindle coupling, 또 웨이브 형태, 웨이브에서 뭐 kurtosis나 skewness, 뭐 얼마나 넓적하다든지 뾰족하다든지 어느 쪽으로 치우쳐져 있다든지 이런 웨이브 통계를 형태 통계도 내고요. 또 arousal index, 이러한 우리가 그 직관적으로 측정 가능한 여러 가지 특징들을 뽑아가지고 이제 데이터를 학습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학습을 시키거나 혹은 아까 같은 거는 특징을 뽑아서 할 때는 이제 기계 학습이 되고요. 실제로는 머신 러닝을 그 이용하는 경우들도 많습니다. 이럴 때는 뭐 우리가 특별히 뽑을 필요가 없죠. 실제 그 가공하지 않은 이이지를 그 대량의 이이지를 넣어주고 그래서 머신 러닝을 돌려서 어떤 특징을 뽑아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예측 나이를 측정을 하는 거죠. 그래서 보면은 실제 하나의 그 연구기관에서 어떤 데이터를 다 모을 수는 없고 기존에 이런 색깔별로 다 다른 연구기관의 데이터들입니다. 그래서 색깔별로 굉장히 다양한 연구기관의 굉장히 많은 EEG 데이터들을 모아가지고 어떤 그 딥러닝이나 머신러닝을 돌려봤을 때 어떤 특징을 보이더라는 겁니다. 실제 chronological age라는 건 이제 실제 그 나이고 brain age란 건 이분 그 이 사람들이 만든 이제 index잖아요. 이걸 측정해 봤을 때 나이를 거의 제대로 반영을 하고 있는 이런 직선 형태로 나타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이용해 가지고 우리가 brain age를 측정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걸 어떻게 쓸 것인가. 그래서 brain age가 그 brain age index가 높다는 것, 이거는 뇌가 나이에 비해서 더 늙어 보인다는 걸로 해석을 할 수가 있고요. 이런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인지 기능이 저하되고 치매 위험 증가와 이런 통계적으로 연관이 있다 하는 보고들이 있습니다. 또한 어떤 수면장애, 특히 sleep apnea나 만성질환, 또 정신과 질환에서도 증가하는 특징들이 있었습니다. 또 brain age index가 떨어진다, 적다는 게 좋은 거죠. 뇌 기능적으로 젊은 특성을 보일 가능성이 많다라고 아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좀 더 구체적인 질환과의 관계를 보면요. 여러 코호트에서 연구에서 보면은 brain age index가 높은 사람은 인지기능 저하가 가속화되는 경향이 있다는 데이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brain age index가 십 년 이상 증가하는, 실제 나이보다 brain age index가 뇌 나이가 훨씬 증가한 사람들의 경우에는 dementia 발생 위험이 삼십구 퍼센트 증가하더라는 보고도 있고요. 또 다른 연구에서도 dementia 환자에서 brain age index 평균이 유의하게 높더라 하는 연구가 있어서 어떤 조기 인지 저하의 biomarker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줬습니다. 또 다른 그 연구에서들 보면요. Brain age index와 뇌질환이나 혹은 만성질환과의 관계를 본 연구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뇌전증, 또 정신과 질환, 뭐 우울이나 불안 등의 정신과 질환, 또 뇌혈관 질환에서도 brain age index가 증가했다는 보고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고혈압, 당뇨, 비만 등 대사성 질환과도 연관이 있고요. 전신 건강 상태가 그 이이지 기반의 뇌 나이에 반영되는 것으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가장 관심 있어 하는 이제 수면 무호흡증과 brain age index 연구 결과도 있는데요. 이런 에이에이치아이가 상승하고 산소 포화도가 저하되고 arousal 증가가 어떤 brain age index 상승과 연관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실제 오에스에이 환자는 정상보다 평균 비엠아이가 증가하는 경향을 보인다라는 보고들이 있습니다. 또한 그 수면 무호흡 환자에서 씨팹을 양압기를 썼을 때 비에이아이가 어떻게 변하느냐, brain age index가 어떻게 변하느냐 하는 연구들도 있는데요. 씨팹 치료 후에 brain age index가 감소된다는 연구 결과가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아, 이게 실제적으로 뇌가 회복되는 신호를 보낸다라고 저희가 해석을 하고 있는데요. 실제 씨팹이 그 굉장히 효과적임에도 불구하고 이때까지 어떻게 효과를 입증할까 하는 연구들이 많았는데 실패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뭐 협심증을 줄여준다 이렇게 예상을 했었는데 실제 보이지 못하고 그런 결과들이 많았었는데 이 brain age index로 측정을 했더니 회복이 되더라는 걸 보여준 거죠. 그래서 이런 brain age index, 그 index가 어떤 intervention의 치료에 따라 변화하는 biomarker로서의 가능성을 제시를 했고요. 오에스에이 치료 효과를 뇌신경학적으로 정량화할 수 있는 어떤 outcome으로서의 활용 가능성도 보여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좀 정리를 해보면 이런 brain age index의 장점은 비침습적이면서 또 반복 측정이 용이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새로운 거를 더 추가로 검사가 필요한 게 아니고 기존에 측정한 이이지로 그 해석할 수, 사용하면 되겠고요. 수면 동안의 어떤 기능적인 뇌 상태를 잘 반영하는 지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또한 이제 치료 전후 변화를 어떤 숫자로서 비교 가능하다. 또 환자에게도 직관적으로 설명이 가능해서 환자분한테 이런 여러분의 brain age index가 증가했어요. 이런 뇌가 선생님의 실제 나이보다 더 늙었습니다. 이렇게 말씀해서 어떤 경각심을 불러일으킬 수도 있겠고요. 그래서 어떤 직관적인 설명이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이 brain age index는 한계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night to night variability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매일매일의 측정값이 조금씩 변하기는 하고요. 그래서 한 번의 어떤 피에스지로 그 해석하기에는 좀 한계가 있다라는 문제가 있고요. 또한 어떤 센터마다 또 장비마다 모델 간, 모델 간의 어떤 차이가 있어서 직접적인 값 비교가 어렵다 하는 한계도 있고요. Reference 데이터가 부족하다. 그래서 아직까지 이거를 정확히 비에이아이를 어떻게 측정할까 하는 정확한 컨센서스가 이루어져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좀 한계고요. 연구의 이제 대부분이 그 연관성 관계입니다. 그래서 어떤 환자들이 비에이아이가 증가했다, 감소했다를 보여주지 실제 비에이아이가 증가하거나 감소했을 때 나중에 이 질환이 생기느냐 안 생기느냐를 직접적으로 보여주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인과관계 확정에는 아직까지 어려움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brain age index라는 개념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앞으로는 재미있는 개념이고 또 측정하기 어렵지도 않아서 앞으로는 점차 많이 사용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